정동원, 헤어짐, 미스터트롯, 출연 확정 트로트 단독 활동, 첫 앨범 대성공. 가수 정동원이 첫 정규 앨범을 내며 본격적인 홀로서기에 나섰다. 정동원은 17일 오후 정규 1집 그리움, 아낌없이 주는 나무 발매 기념 온오프라인 미디어 쇼케이스를 개최했다. 그리움, 아낌없이 주는 나무는 만남과 이별 그리고 옛 추억에 관한 서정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다. 더블 타이틀곡 잘 가요 내 사랑, 물망초를 비롯해 할아버지 색소폰, 우리 동네, 너라고 부를게, 먼 훗날, 소녀여, 60년, 누가 울어, 천구의 바람이 되어 등 총 12트랙이 수록됐다. 정동원은 앨범에 대해 내가 좋아하는 미스터트롯 마스터 조영수 작곡가님이 직접 프로듀싱해줬다. 7개의 신곡과 4개 의미가 있는 곡들을 새롭게 편곡해 담았다고 소개했다. 타이틀곡 잘 가요 내 사랑은 소중했던 이들을 떠나 보낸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와 아름다운 추억을 떠오르게 하는 곡이다. 또 다른 타이틀곡 물망초 역시 나를 잊지 말아요라는 꽃말에 맞게 슬픈 이별을 아름답게 승화시키는 감성적인 노래다. 두 곡 모두 히트곡 메이커 프로듀서 조영수가 직접 프로듀싱을 맡았다. 정동원은 잘 가요 내 사랑 녹음 당시를 떠올리며 며칠간 계속 불렀다. 좀 힘들었던 녹음이었다. 할아버지 생각도 나서 중간중간 울컥했다. 가사 전달도 잘해야겠다는 생각에 연습을 많이 했다. 목 관리도 꾸준히 했다. 정규 앨범에 10곡이 수록되다 보니 계속 녹음하려면 관리를 해야 하더라고 전했다. 조영수는 미리 찍어둔 영상을 통해 정동원을 응원했다. 그는 변성기에 있는 중학생 친구와 녹음하는 게 나도 처음이라 재미있었다. 음악적으로 정해진 친구가 아니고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서 녹음할 때마다 놀랐다. 매번 발전하는 모습이 보여서 뿌듯한 마음으로 작업했다고 말했다.